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상호관세 유예 90일이 나왔지만 이 중국에 대해 관세 폭탄을 던지면서 미국은 뭐가 나왔냐면 국채 투매가 나왔습니다. 국채 투매가 나왔죠. 그러면서 국채 금리 상승으로 이어지자 경기 침체 위기가 다시 고개를 들면서 미국 증시는 하루 만에 마이너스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 증시 어떻죠? 잘 버텨주는 모습이 나왔죠. 그러면서 임단협 합의를 마친 세계 철강협회 2025 지속가능성 챔피언으로 선정이 된 현대차, 이 현대차 그룹주 바로 현대제철. 이 현대제철 다음 주 주가의 움직임은 어떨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서 확인해 주시고요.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 그리고 어떤 테마 주목을 해야 되는지 제 영상에 세력들이 신호를 보낸 바로 요 급맥 종목 준비해놨으니까 돈 많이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2025년 돈 많이 벌어가실 겁니다. 자, 미국 대통령의 관세 이슈를 만들었지만 보복하지 않는 나라에 대한 90일 상호관세 유예가 나오면서 다시 세계 증시는 일제히 상승, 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나스닥은요 12%라는 상승이 나오면서 큰 이슈몰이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 유예를 한 거다라는 겁니다. 아직 끝난 건 아니죠. 미국 대통령의 의지는 확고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윤 전 대통령 탄핵 이후 자, 한덕수 총리 있죠. 이 한덕수 총리와 첫 통화를 하면서 나온 이슈가 바로 뭐였습니까? 바로 요거였습니다. 알래스카. 이 알래스카 프로젝트 참여에 대해서 나왔어요. 근데 저는요, 요렇게 생각을 해요. 관세에 대한 이슈가 미 전역에서 올라오면서 시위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포기하지 않는다. 절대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밀어붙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요 알래스카 요 LNG 프로젝트 있죠. 요것도 무조건 밀어붙일 것으로 보인다라는 거죠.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진행을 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진행. 사실 이거는요, 돈 내라는 압박으로 봐도 무방한데 결국 참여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참여할 수밖에 없다. 그래야 관세 이슈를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요, 이슈를 만들 수 있다. 저는 요거 알래스카 있죠. 요거 이슈를 좀 크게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되면은 예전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거 대왕고래 프로젝트. 이 대왕고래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이슈를 받을 수 있을 거다라는 것이죠. 현대제철 보겠습니다. 뉴스 뭐 이슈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저는 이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절대로 시세가 나올 수가 없다. 시세가 나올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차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왜냐? 바로 바닥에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매수 타이밍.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고요. 수익을. 그러면 차트를 좀 볼게요. 일봉 차트. 딱 보면 저는요, 얘는 지금 일단은 이 위에서 지금 쏟아졌잖아요. 근데 여기서 뭐가 나왔냐면 다시 한번 추세 전환이 나왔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얘는 바닥은 일단 만들었어요. 바닥은 만들었다. 더 이상 내려가진 않을 거라고 봐요. 지금 상황에서는 일봉상 차트를 보면. 그리고 여기서 올라가면 좀 크게 올라갈 수 있다. 크게. 그러니까 좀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여기서 지금 무너졌잖아요. 사실 여기서 갔어야 돼요. 여기서 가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여기서 장대 음봉이 땅 터지면서 다 떨어졌잖아요. 근데 얘는요, 가면 좀 크게 가요. 크게 갈 가능성이 높아요. 자, 보세요. 이거 금맥 차트예요. 금맥 차트인데, 자, 어떻습니까? 어때요? 여기 지금 지지라인만 터치만 하면 그냥 올라가요. 터치하고 올라가고 터치하고 올라가고 여기서 터치하고 올라가고 여기서도 터치하고 이렇게 올라가고 반복이 되고 있어요. 저는 여기 내려오면 무조건 thank you. Thank you다. 여기 밑에 더 내려와도 무조건 thank you. 이렇게 하고서 매수 들어가셔야 돼요. 얘는 지금 꽤 오래됐어요. 얘 지금 안 오른 지가. 왜냐면 지금 보면 자, 어떻습니까? 이평선들이 너무 크게 벌어졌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역배열인 상태라고 하잖아요. 역배열인데 이게 크게 벌어졌다. 여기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거든요. 이런 애들이. 이런 애들이. 지금도 바닥이기도 하고 바닥이기도 하지만 이런 애들이 크게 올라가요. 그리고 뭐 이슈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얘 갖고 있는 것도 많고 재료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저는요, 여기서 한번 크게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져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럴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차트상 그래요. 차트상. 지금 일단 바닥은 다 다진 상태예요. 바닥은 다 다진 상태고, 자, 바닥이 좀 올라온 상태잖아요. 요 바닥에서 올라왔다. 그래서 얘는 내려가면 무조건 thank you다. 무조건 thank you 하고서 갖고 가는 거예요. Thank you 하고. 여기는. 대신에 얘 터지면 여기 이상 간다. 여기 이상 간다. 빵 터질 거예요. 크게 갈 거예요. 얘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자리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렇게 한 번씩 올라와 줘야 돼요. 이렇게 한번 올라왔다가 떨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개미털기 한번 싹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올라갈 때는 크게 가요. 원래 그래요. 요거는 원래 얘기 안 하려고 그랬는데 한번 올라갔다가 개미털기 나오면 얘는 크게 갑니다. 요게 패턴이에요. 거의. 세력들 패턴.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 22,400원 구간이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봐요. 여기서 방향이 나올 거거든요. 여기서 올라갈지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지금 바닥에서 이렇게 살짝 올라왔다가 이렇게 꺾여서 내려갈지. 요게 나와요. 그러니까 방향이 나올 거예요. 여기서 올라가느냐 아니면 요렇게 되느냐. 지금 구간에서 나옵니다. 자, 금맥 차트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바닥에서 잡는 방법. 요거는 여기 차트만 보시면 돼요. 다른 거 필요 없어요. 요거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올라갈지 떨어질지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지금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에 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요 현대제철 핵심 자료를 좀 준비해 놨는데, 자, 보세요. 핵심 자료 보면은 중요한 게 있어요. 일단은 차트 분석이 들어갔거든요. 차트 분석이. 그러니까 제가 아까 주봉에서는 사실은 주봉이 아니라 금맥 차트에서는요. 딱 말씀을 드렸어요. 바닥에서 잡는 타이밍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시세가 나올지 못 나올지 요거 딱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일봉이잖아요. 일봉상 차트 분석이 들어가면서 어디서 기준봉을 잡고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라. 매수 매도 타점. 그러니까 금맥 차트에서는요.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는 거 요게 중요한 거고, 일봉상에서는 기준봉을 잡고 매수 매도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요거예요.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고급 정보를 제가 여기다가 넣어놨어요. 고급 정보. 이게 뭐냐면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예요. 아직 나오지 않은 뉴스. 세력이 아직 띄우지 않은 뉴스들을 제가 여기다 넣어놨다. 제가 이걸 왜 여기다 넣어놨냐면, 얘 요거 있죠. 여기 다음에 제가 요거 다음에 요거 시세 올라갈 땐 크게 올라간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올라갈 때 요거 터질 거예요. 그러면 요게 터졌다라고 하면 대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대시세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근데 요 뉴스가 나오지 않으면서 여기에서 걸쳐 있다.
그러면 뭐를 잡아야 되냐? 매도 타이밍을 잡아줘야 돼요. 여기서는. 왜냐면 여기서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요거 안 나오면서 올라가면 다시 떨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요거 있죠. 요거 무조건 확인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중요하다라고 별표까지 들어간 거예요. 자, 그리고 대시세를 잡아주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주는 바로 요거 급맥 차트 설정 방법을 제가 올려놨어요. 설정하는 거. 그러니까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 잡는 방법 제가 여기다가 딱 표시해놨어요. 그냥 요 선만 보시라. 다른 거 필요 없다. 밑에 선만 봐라. 요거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만 딱 말씀을 드리고, 대신에 요거 터지냐 안 터지냐가 중요하다. 여기랑 여기가 중요하다. 여기랑 여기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요 급맥 차트 설정만 있어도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다른 종목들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거죠. 주식은요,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거든요. 잃지 않는 거. 자, 그러면 제 연락처 좀 따로 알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010-5759-9040이다. 제 핸드폰 번호예요. 010-5759-9040. 자, 현대제철이니까 현대, 현대그룹이니까 현대차 그룹이니까 현대. 그리고 링크 요렇게 둘 중에 하나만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요 무료 나눔 채널 있죠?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핵심 자료는 제가 여기다가 벌써 올려놨어요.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그냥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확인만. 그리고 혼자서 대응하기 힘드신 분들, 바쁘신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은요, 제가 요거 핵심 자료 올려놔도 요거 잘 안 보세요. 그래서 제가 요 차트 분석이랑 고급 정보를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제가 확실하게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대응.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정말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요 검색식에 나온 종목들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요 종목들이 뭐냐면 세력들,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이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바로 다음 주 급등 나올 종목들이다라는 겁니다. 급등 나올 종목들. 자, 그리고 여기 밑에 또 종목들 있잖아요. 요것도 올려드리고 있어요. 요게 뭐냐면 종가에 매수세가 빡 올라오는 애들 있어요. 매수세가. 요런 애들이 뭐냐면 바로 종가 베팅 할 수 있는 종목들도 올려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종가 베팅 종목들.
그러니까 제 번호 010-5759-9040으로 현대 또는 링크 이렇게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 무료 나눔 채널 들어오실 수, 자, 링크를 써있죠. 제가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1기 때, 자, 현재 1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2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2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130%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KCS, 요 KCS고 요게 하이젠 R&M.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자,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010-5759-9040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급매 요렇게 간단하게 급매주 원한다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